스가랴가 활동한 시기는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된 시기와 같습니다. 약 칠십 년의 바벨론 포로기를 겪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낙심하고 더 절망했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것들이 그들이 기대한 것과는 너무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러한 때에 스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 칠 절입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열한째 달 곧 스밧월 이십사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고 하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는 구절을 신구약 성경 여러 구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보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는 건 인간의 역사 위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비유적으로 표현하면 캄캄한 새벽에 새빨간 동이 터오는 것과 같습니다. 성전은 황폐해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절망해 있습니다. 넋이 나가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무리가 예루살렘에 이미 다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돌아오긴 했지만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막막하죠? 바로 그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절망의 터전 위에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쇠퇴하고 사라져가는 일시적인 인간의 문명 위에 하나님의 영원한 역사가 들어오는 거죠. 인간이 만들어 놓고 인간이 세워놓은 것들이 모두 죽음으로 가는 그때 하나님의 새 생명의 질서가 거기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붉은 말, 자줏빛 말, 백마가 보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가 그 앞에 서 있습니다. 스가랴는 묻죠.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까? 돌아오는 대답은 무엇입니까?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라고 합니다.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황폐한 땅이고 절망과 신음과 좌절의 땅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다고 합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님의 일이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인간의 눈엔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하나님이 스가랴 앞에 선 천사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을 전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로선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말씀입니다. 지금 그들 눈에 보이는 것, 그들의 귀에 들리는 것은 모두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여기 우리는 다 버려졌다는 소리만이 들릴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기서도 하나님은 선한 말이라고 하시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돌아오게 하리라 하십니다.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평안이요 재앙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판단은 매우 합리적이고 또 예리하고 정확하고 탁월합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는 생각보다 크게 두려워하고 낙심합니다. 나의 판단이 틀릴 때, 나의 기대가 어긋나 버릴 때 우리는 여실히, 여실히 나의 한계를 경험하고 그 한계 앞에서 우리는 몸서리치게 좌절하기도 합니다. 여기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겁니다. 더 거슬러 가보면 애굽에서의 종노릇하고 있던 이스라엘, 그리고 바벨론에서의 그 포로기는 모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유한성, 인간의 한계를 말해줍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그리고 인간의 능력이라는 것이 때로는 어떻게 우상숭배와도 결합되는지를 보여주죠. 거기서 우리 인간은 결국 철저히 패배감을 맛봅니다. 거기서 우리는 수치심을, 또 죄의식을, 또 무력감을 경험합니다. 그 어떤 탁월한, 그 어떤 뛰어난 인간일지라도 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쌓아놓은 질서가 붕괴된 그 잿더미 위로 전혀 예기치 않은 때 뜨거운 태양이 떠오릅니다. 그 어떤 빛도 느껴지지 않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어느새 빗줄기가 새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것이고 그 말씀은 선한 말, 위로의 말입니다. 인간이 흉내낼 수도 따라할 수도 없는 선함과 위로의 능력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져 옵니다. 그 말씀과 그 말씀을 붙든 사람은 그 황폐한 땅에서 다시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그들을 위협하고 찌르며 흩뜨리던 뿔을 떨어뜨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기대하고 내가 쌓아 올리던 것들이 무너졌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가 나의 한계를 발견했다고 해서 여러분 크게 낙심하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린 바로 거기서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 그분의 말씀이 임하는 것을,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동터오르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역사야말로 우리가 그토록 그리고 기대했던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임을 마침내 우리는 고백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저 곧 사라지고 말 풀과 같고 시들어버릴 꽃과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우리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며 영원한 역사의 동반자로 부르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아닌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기대를 붙잡고 있었다면 그것이 흩어졌을 때 슬퍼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사라졌다 여긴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롭게 시작되고 있는 하나님의 영원한 역사로 인해 회복되게 하시고 위로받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새로운 성전을 건축하게 해주십시오. 이 한 주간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여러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해주시고 혹 위급한 상황을 맞이한다 하여도 우리의 능력보다 크신 하나님의 지혜의 역사를 신뢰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